새 지문이 감지되었습니다.
뭐야?
음량을 33% 올립니다. 새 지문이 감지되었습니다.
넌 뭐 하는 놈이야?
사용자 문의, 기술 사양, AI 내장 HJKE11 smart gun, 실험 모델, 이름 스키피.
스키피? 스키피라고?
음량을 66% 올립니다. 이름!
귀 안 먹었어!
알겠습니다. 청력 이상 없음. 가능한 원인, 낮은 IQ. 대화 속도를 33% 낮춤. 제 이름은 스키피입니다.
그런 게 아니고. 에휴, 됐다. 쓰레기통 옆에 남자, 네 주인이야?
메모리 확인 중. 사용 가능한 리소스 100%. 모든 파일이 수동으로 삭제됨. 가능한 원인, 절도, 이전 소유자, 데이터 없음. 가능한 해결책, 없음.
내가 가져가면 어때?
요청 처리 중. 반대 사유 없음.
네 이름 바꿔도 돼?
불가.
어째서? 내가 새로운 주인인 거 아닌가?
음량을 300% 올림. 불가! 해당 작업을 완료하려면 관리자 권한이 필요합니다. 현재 당신은 해당 권한이 없습니다.
기능에 이상은 없어?
시스템 진단 실행. 약 47초가 소요될 예정입니다. 빰빰 비담 빰빰 비담 빰.
뭔 짓거리야?
즐겁게 기다릴 수 있도록 멜로디를 재생하는 중입니다. 빰빰 비담 빰빰 비담 빰. 진단 성공적으로 완료됨. 프로그램 스키피 버전 0.01 알파 정상적으로 실행 중.
좋아, 고막 터져라 소리 지르는 거 말고 뭘 할 수 있지?
주요 기능, 자동 조준. 사용자에게 치명적인 위협이 발생할 경우 자율사격 기능 작동. 두 가지 작동 모드 중 선택하십시오. 첫 번째 모드, 풋풋한 평화주의자. 이 모드에서는 적의 하체를 조준합니다. 두 번째 모드, 냉혹한 살인마. 이 모드에서는 머리만 조준합니다.
냉혹한 살인마. <laughs> 딱 내 스타일이야.
설정 조정 중. 빰빰 비담 빰빰 비담 빰.
아.
선택 모드, 냉혹한 살인마. 즐거운 살인하시길.